마음이들 안녕, 예서입니다. 요즘에 제가 멘탈 부사질 일이 엄청 엄청 많았어요. 여러분께 하나하나 얘기를 해드릴 순 없겠지만 제 아주 개인적인 그리고 말하기 좀 부끄러운 사정들이라 얘기하기 좀 그런데, 그래서 이제 칼로 하는 자해는 그만뒀지만 머리를 신발로 내려찍고 이런 식으로 자해도 되게 많이 했어요. 울기도 진짜 많이 울었고 화도 되게 많이 냈고, 근데 그렇게 하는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좀 많이 비워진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해서 많이 여유로워졌고, 그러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. 제가 아무래도 조울증에 시달리다 보니까 세상을 되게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물론 심각한 내용들이에요. 돈이 없어서 생활고에 시달리는 거 당연히 심각한 일이고, 유튜브도 방향성에 대해 고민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심각한 일이고 저한테. 왜냐하면 아무래도 제 직업에 대해서 제가 흔들흔들 하는 거기 때문에 심각한 일이고, 공연하면서 관객들이나 소통하는 부분들, 그리고 재능이 있다 없다 이런 것도 되게 저한테는 심각하고 큰 문제인 건 맞아요. 근데 그거를 심각하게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심각하지 않은 문제들이 된다는 거를 깨달았거든요. 세상을 좀 유머러스하게 보면은 그냥 삶이 쏠쏠하고 <laughs> 재밌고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웹툰 속 주인공이라고 저는 요즘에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. 진짜 서사가 깊고 이런 웹툰 말고 왜 그 조성님의 마음의 소리 이런 것처럼 되게 유머러스한 웹툰 속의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생활고 시달리는 거? 그럴 수 있지. 그냥 되게 웃기다, 재밌다 이렇게 되고, 재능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 심각하지 않고 그냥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하나의 에피소드 같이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되게 제가 생각한 모든 것들을 꾹꾹꾹 압축해가지고 되게 멀리서 그리고 되게 가볍게 바라보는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시각적인 변화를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심각하게 세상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유머러스하게 <laughs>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어차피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. 제가 생활고에 당장 시달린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백날 고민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가볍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도 그래 주셨으면 좋겠고요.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은 모든 것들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줄일 수 있는, 부피를 줄일 수 있는 문제들은 줄여보자는 얘기예요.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께서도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있는 이 커다란 고민들 중에서 부피를 좀 줄일 수 있는, 패딩으로 따지면 패딩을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압축하잖아요. 그렇게 짐을 쌀 때 캐리어에 그런 식으로 담아놓듯이 이렇게 좀 꾹꾹 눌러서 가볍게 만들고 유머러스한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문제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본 다음에 그거를 실제로 적용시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생각보다 많은 문제들이 압축이 되더라고요. 생활고 같은 문제도 압축이 되더라고요. 그냥 에라 모르겠다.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노래 중에 에라 모르겠다가 있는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놔버리고, 아 재밌다, 이렇게 이런 문제들조차도 재밌다, 웃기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저절로 그런 문제들조차도 웃긴 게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정말 시각의 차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아무래도 우리는 우울하다 보니까 우울한 입장에서 많이 바라보고 있고 많은 것들을 심각하지만 더욱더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뭐든지 유머러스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많이 밝아 보이지 않나요? 요즘에 너무 멘탈이 많이 깨져서 깨달은 바가 많다 보니까 좀 더 제 자신을 많이 비워내게 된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그렇게 저한테 힘들었던 일들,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일어났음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게 되기도 하더라고요. 안 일어났으면 좋았을 테지만 일어났음에 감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여러분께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제가 어떤 모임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. 이웃들과 함께하는 그 모임에서도 얘기했는데 정말 사활을 걸고 이제 새해에는 좀 더 저 자신에 집중해서 우울증을 많이 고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, 물론 제가 완벽한 즐거운 영상들만 올리지는 못할 거예요. 하지만 그런 컨디션 난조를 같이 겪으면서 다 같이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여러분께서 오늘 저에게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는 거는 좀 더 줄일 수 있는 문제들, 유머러스하게 바라볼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생활고나 공연이나 이런 것들을 가볍게 좀 더 심각하지 않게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처럼, 또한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께서도 어떤 부분에서 노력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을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